뭐 이런 거? 진짜로? 밀 잠꾸러기 뭐 이런 거 하라고? 그 멘트를 정해야 되는데 자기야 그걸로 갈까요?
야, 이거.
그거 한 번만 끝이야? 딱 그렇게 멘트 딱 하면 끝?
아니요, 아니요.
아, 계속 반말하라고? <laughs> 무슨 야자타임이야 지금? 그래요. 그러면 내가 반말로 모닝콜 하는 멘트를 한번 하고 이 게임 끝날 때까지 반말할게. 혹시나 저보다 나이가 조금 위이신 분이 계시다면 야자타임이니까 이해하시고 네, 알겠습니다. 아, 그럼 누나들인가? 누나들이 되는 거네. 나 아닌가? 맞지. 아니지, 내가 오빠. 그래, 우리 그거는 그냥 반말로만 할게요. <laughs> 굳이 나이를 막 들춰내고 뭐 우리가 서로 해봐야 서로 같이 피보니까. <laughs> 자, 좋게 가자고, 좋게. 뭐 좋은 게 좋은 거고, 그렇죠. 전진 씨가 그런 아주 유명한, 아니 아주 명언을 하나 남긴 게 있습니다. 자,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 있죠. 다 거짓말입니다. <laughs> 다 거짓말이에요. 절대 숫자. 네. 그러면 알았어. 반말 이제 반말로 갈게요. 아, 이제 반말로 갈게. 그러면 내가 아침에 전화해서 뭐 깨워주는 느낌으로 한번 말을 해볼게. 뭐 여친이라 생각을 하고 하는 게 맞겠죠? 맞겠죠? 그래. 맞겠지? 오글거리겠지만, 그지? 야, 이걸 막상 방석, 멍석을 깔고 하려니까 못하겠네. 야. <laughs> 야, 이런. 지금 몇 시에 자고 있니, 너? 아니, 반말 모닝콜이잖아. 야, 지금 해가 중천에 떴다. 빨리 일어나, 야. 장난감 치자. 빨리 안 일어나? 기상. 하나, 둘, 셋, 넷, 10, 9, 8, 7, 일어나. 지금 일어나면 뽀뽀해준다. 일어나.